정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기독방송 오늘 라이브로 예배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묵도하심으로써 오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시간과 환경과 건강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홀로 연락하시고 오늘 예배기도 찬양 위에 성령님 함께 하셔서 말씀 속에서 찬양 속에서 아버지 주님 음성을 듣는 귀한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대표 기도로 우리 배사랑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글로벌 기독 방송으로 나와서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히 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의 마음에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한 영 한 영혼 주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붙잡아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진리의 복음이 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그래서 생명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이 날로 날로 이 진리의 복음으로 더 인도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한 뜻을 이루는 구원의 은혜가 이 땅에 충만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여 진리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를 확장되어져가는 이 구원의 은혜가 이 땅에 충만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임수연 목사님, 말씀을 증거하시고 선포하실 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해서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생명이 되게 하시고 또 능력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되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 많은 영혼들이 이 진리를 확장되는 구원의 은혜가 이 땅에 충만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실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지구촌 밀알선교회의 여성 총재님으로 계시고 주님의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는 임수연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하실 때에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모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글로벌 기독교 방송을 이곳에 세워주셔서 하나님 정말 이곳에서 아버지 복음이 선포될 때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 우리 안영아 우리 교수님의 아버지 하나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협력자 또 목사님들에게 동일한 은혜 주시고 유튜브로 아버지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폭포수같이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이 시간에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성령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기를 믿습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글로벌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고 구원의 목적을 두기 위해서 이곳에 세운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말씀에 은혜 받는 마음이 먼저 열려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이 열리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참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정말 바울 사도같이, 우리가 바울 사도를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 이제 정말로 하나님을 날마다 모르고 배반하고 예수 믿는 자를 대적하고 이러던 바울 사도였어요. 근데 우리 모습이 그런 거예요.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를 때는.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만나서 지금 어디에 있나 하면은 바울 사도가 우리는 지금 가두켜 있잖아요. 감옥에 있으면서 주님께서 말씀 모든 일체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나는 모든 일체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보면은 우리랑 똑같이 하나님의 부름 받기 전에는 세상에서 학자 중에 학자요, 최고 명문 가정에서 태어나고 잘 배우고 훌륭한 사람이요. 근데 하나님을 너무나 많은 건데 하나님을 만났어도 내가 학자라는데 지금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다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으면서 하나님은 세상 내 지식 모든 학문을 배설물과 초토화 조개같이 이제 나를 빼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나 능력 주시는 하나님, 내게 권세 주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천지 창조를 이루셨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제가 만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오늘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 같이 이제는 모든 싹이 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싹이 우리 마음속에 심령 속에서 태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진리 속으로 다 인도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새 사람을 만들어서 이제 오늘 바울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감옥에서 내가 궁핍함과 모든 것을 일체 비결을 배웠다는 거예요. 복음에 대해서 배웠다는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진리의 말씀에 어려운 거, 배고픔, 모든 일에 풍부함과 궁핍한 걸 처할 줄 아는 거 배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무엇이나 상대방 어떤 사람도 가난한가, 병든 사람, 고난, 형편 모든 걸 어려움을 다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놓고 이제 관용으로 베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관용으로 내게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한다는 겁니다.
아멘.
나의 힘이 아니라 나를 죽이고 나는 초타같이 나를 죽이고 오직 진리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내게 능력 주는 자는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주셔서 지금 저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쓰임을 받는 도구일 뿐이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주 안에서 주님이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서 모든 걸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영광을 위해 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하고 예수님께서는 늘 우리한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아멘.
나로 말미암지 않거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목적이 무엇이나 구원, 천국, 우리가 영생으로 영생 그곳에 천국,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는 거듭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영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깨달을 수도 없고 성령님이 오시면은 모든 걸 우리 하나를 터치하시고 우리 생활 모든 걸 주관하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사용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는 성령 시대예요. 성령 시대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 가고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모든 역사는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복음서에서 보면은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모든 가문의 저주를 끊어주시고 인류의 저주를 끊어주시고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고 우리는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의 모든 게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항상 데살로니전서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환경을 보면 감사할 수도 없어요. 기뻐할 수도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누구나 어려움은 다 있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이 시대는 정말로 말씀이 홍수 시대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기뻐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지금 또 진리 안에서 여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도 정말로 우리가 이제 초대예요. 초대. 일대기 믿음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정말로 생 고구마 땅을 파는 거예요. 그건 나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도 어마어마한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셔가지고 정말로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서 저를 주의 종으로 우리 임시 가문에 세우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권사님도 나오고 전도사도 나오고 이렇게 축복을 주셨어요. 장로님도 이제 또 나오시고 안수 집사님도 세워주시고. 근데 제일 제가 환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니 뭘 우리 가족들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아멘.
가족들을 무한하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하는 일마다 풀려.
아멘.
또 교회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주님의 교회 들어오는 자마다 축복이 임하고 병든 자가 치료받고 모든 게 열리는 역사를 제가 하나님 은혜를, 아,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 사랑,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은 믿음, 소망, 사랑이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이 진실한 아버지의 믿음이 오고 아버지가 주시는 우리의 소망, 아버지한테로 가는 소망이 이 마음속에 딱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사랑이란 말이에요.
아멘.
사랑이, 그 사랑이 딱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체험하는 게 성령 체험입니다.
아멘.
요한 3서 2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한테 어떤 말씀을 하시라면요, 이런 말씀을 하셔요. 사랑하는 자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요, 잘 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아멘.
잘 되고 잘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이 세상에서 잘 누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우리가 영이 첫째 풀려야 돼. 영이 풀려야 돼. 성령님이 내 속에도 영이 풀리고 영이 열려야지 이 두 마음이 이제 하나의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속에 쏙 들어. 하나님은 우리 속에 멀리 옆에 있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보면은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내 속에 거하신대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성령님 내 속에 거하여 계시고 나는 너와 함께 계신다는 게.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떡이잖아요. 이 살이 뭐예요? 예수님의 살을 우리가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면 그게 성찬 예배라는 거예요. 성찬을 하면서 아, 내가 오늘도 날마다 성찬을 예수님의 살을 먹음으로 예수의 피를 마시면서 내가 나를 죽이고 나를 겸손하게 낮추고 낮은 자에서 성도를 잘 섬기라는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참 정말로 제가요, 저도 정말로 고집 아집, 우리가요 저게 고집 아직이 없는 건데 그 고집 아집 나 교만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어요. 근데 오늘 이 빌립보서 이제 보면은 바울 사도가 고집 아집 지식 학문 철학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아. 아는 게 너무 많고 박식해 박사야. 그러다 보니 하나님 교회를 대적하고 그러다 하나님이 이제 부름 받아서 이제 이렇게 전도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감옥에 이제 가두켜서 모든 걸 이제 나의 힘으로는 될 수 없어요. 모든 걸 다 깨달았다는 거예요. 일체 비결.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아멘.
복음은 내가 체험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가 또 이제 누군가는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하고 복음 뭐야? 하나님 말씀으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오시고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말씀이 내 속에서 장착되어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에서 생명의 말씀이 선포될 때 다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가문의 저주가 끊어지고 모든 환경이 열리고 풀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하니 너도 나를 사랑하라.
아멘.
사랑하면은 다 끝났어요. 다른 거 없어요. 근데 정말 사랑이요. 그 은혜를 어느 정도 체험할 때 사랑하는데 이러죠. 근데 아니에요. 성도님들, 우리 유튜버로 설교 은혜 받는 분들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은요, 이게 우리가 입으로는 시인하고 쉬운 사랑인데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혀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다 누구 때문에 나를 통해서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죽었다가 3일 만에 장사되어 부활 승천하시다가 성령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내 마음속에 다 주인으로 장착되면 우리가 믿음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갖고 굳건하게 이 정말로 어렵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 행복한 세상이에요. 세상에 대한민국까지 얼마나 좋은 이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셨죠. 어마어마하게 정말로 모든 시설이 너무나 좋아요. 복지도 좋죠. 정말 어디에 가도 손색이 없고 최고의 우리 10위권에 두는 대한민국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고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반드시 모든 걸 주님 뜻대로 말씀하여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 안 교수님은요, 참 제가요 만나 변함이 없어요. 우리 안 교수님은요 아주 고다 보면 곱고 정직해. 표태를 딱 바라보면은 이렇게 딱 한 표태를 바라보고요. 하나님은 그런 분을 또 쓰십니다.
아멘.
이 방송국을 세우기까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까? 정말로 많은 또 봉사를 많이 하셔요. 헌신, 섬김을 이렇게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글로벌 기독교 방송도 이렇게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많이 후원도 해주세요. 후원이 없으면 이 방송을 할 수 없습니다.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 능력은 누가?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셔요. 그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영으로 오셔 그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내가 살 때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믿음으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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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가면 모든 건 하나님께서 사역을 열어주고 또 자녀들을 또 길을 시온의 대로 활짝 열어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모든 섬기는 이웃 만나는 사람마다 복된 사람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건 비천에 처했다는 거 어려움 당하고 오늘 사도 바울이 뭐야? 그랬더니 모든 비결을 내가 고난을 당한 후에는 내게 능력 주는 누가 능력 줘요? 예수님이 능력 주셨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아버지가 내게 능력을 주셔서 내가 오늘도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살 수 있다. 아멘. 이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과 저와 모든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 능력 주시니까 다 그 믿음을 믿고 전진하고 하루하루 감사 감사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제일 가까이 하는 게 무엇이나 야고보서 5장에도 또 말씀하세요.
야고보서 5장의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능력 주십니다.
네, 아멘.
제일 먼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가까이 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무슨 뜻과 계획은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틀려요. 이사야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시죠. 너희 생각과 내 생각은 틀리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제가요 무슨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은혜 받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항상 이렇게 영적으로 우리가 열어줄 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영적으로 열어주실 때는 내 주변에 환경에 이렇게 높은 산이 와 있어요. 근데 그걸 뭐야? 말씀과 기도로 터닝하는 거예요. 뚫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된다는 거.
아멘.
반드시 그걸 뚫고 나가기 위해서는 내가 기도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날마다 제단에서 기도하고 앉은 자리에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선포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늘 보혈의 피를 뿌리세요. 강단이고 가정에다가 보혈의 피를 뿌리고 문설주에다 보혈의 피를 뿌리고 머리에다 피를 뿌리고 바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혈의 피로 우리는 오늘도 여기 나온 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로 통하여 여기를 나왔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요. 마지막 시대가 보혈의 피로, 피가 없이는 하나님의 생명을 유할 수 없다는 예수님은 피 흘림으로 죄사함을 우리에게 다 씻어주셨어요. 모든 걸 죄를 보혈의 피로 씻어주셨습니다. 모든 저주도 보혈의 십자가의 피 흘림으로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여 주셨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 능력은 너 예수님이 주시는 십자가의 피 흘림을 십자가를 바라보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늘 애써 기도하며 노력은 내가 해야 돼요. 성령 안에서 노력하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영적 더 터널하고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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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계속 하늘나라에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말씀은 매일 먹는 거요. 마시는 거요. 말씀을 눈으로 먹고 입으로 먹고 마음으로 먹는 겁니다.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늘 겸손과 관용은 뭐야? 상대한테 베풀라는 거예요. 내가 낮은 자리에서 관용. 교회는 섬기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집은 나눠지고 섬기는 거예요.
아멘.
섬김의 사랑이 놀라우게 이게 복음이 전파될 때 하나님께서 더 크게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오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바로 주시더라고요. 근데 전하는 건 뭐예요? 전하지만 하나님이 앞으로 되어갈 일을 역사는 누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글로벌 기독교 방송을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실지 이 내게 능력 주신다. 여기에다 내가 능력, 우리 안영화 교수님 또 우리 협력하는 목사님들 통해서 늘 기도하면서 이 방송국을 앞으로 글로벌가 그대로 전 세계 글로벌 뭐야?
아멘. 아멘. 아멘.
전 세계 글로벌 여기에서 하면 전 세계를 퍼져나갑니다.
아멘.
요즘에는 유튜브 방송 시대입니다. 방송이 나가면 글로벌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미약하고 이렇지만 앞으로 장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셨으니 우리 하나님께서 글로벌 기독교 방송 아내와 모든 성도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더 크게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화평하는 영을 반드시 또 부어주셔야 돼요. 화평해야 돼. 마음이 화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이 화평하지 않으면 늘 근심이죠. 이곳에 하나님 화평, 이곳에 들어오는 자마다 화평하고 하나가 되는 마음을 주의 성령께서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독교 아버지 하나님 글로벌 방송국을 앞으로 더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안영화 교수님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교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 하나님 또 함께하는 동역자 목사님들 통해서 하나님 정말로 글로벌가 되는 아버지 기독교 방송 아버지 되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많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 임수연 목사님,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든 아니면 또 선배 목사님들을 잘 너무나 배려 잘하시고 나누시고 섬기시고 이러는 분이세요. 근데 오늘 오셔가지고 또 말씀 속에서 또 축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광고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해 주신 배사랑 목사님, 또 오셔서 말씀 전해주신 임수연 목사님 감사합니다. 또 카메라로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 함께 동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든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누구나 할 거 없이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역을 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 목사님 설교 말씀대로 우리 글로벌 기독방송은 저희 개인의 방송이 아닙니다. 모두 함께 기도해 주시고 협력할 때에 정말 요즘에 너무나 설교 말씀이 홍수라고 하지요. 그러나 우리 글로벌 기독방송 오시는 목사님들의 많은 은혜 되시는 목사님들만 저희가 초빙을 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독방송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클릭하셔서 혼자만 은혜 받지 마시고 많은 분들에게 전파를 해주실 때에 우리 방송에 날로 날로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함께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때그때마다 저희들이 발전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설교해 주신 임수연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와 함께 오늘 축도를 해주시고 오늘 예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헌금 올린 손길이 하나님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물질이 하나님 꼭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의 말씀대로 하나님 영광이 되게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올린 손길에 오병이어 기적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 함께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폭포수같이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5만 교회 머리 이회와 글로벌 기독교 방송 이회와 우리들 위에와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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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